민보라의 하우스투어.
이 거울은 유난히 또 이렇게 좀 날씬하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층고가 한 2,500은 되는 것 같아요. 100인치 전동 스크린 어디 있어요? 100인치 전동 스크린. 어우, 천장이 되게 높아요. 어메, 어메.
미나투.
안녕하세요. 미나투 민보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포룸인데요. 럭셔리한 인테리어와 운정 신도시 인프라를 자차 2분으로 누릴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두 개동 16세대, 3룸, 4룸, 복층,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차는 세대당 100%입니다. 교통, 운정역 자차 2분, 버스 5분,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상암까지 30분대 접근. 생활 편의시설, 운정 신도시 인프라 자차 2분, 운정호수공원과 연결되는 소리천이 흐르는 도심 속 전원생활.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관심 있으시다면 전화주세요. 미나투.
실평수가 37평짜리 포룸인데요. 얼마나 럭셔리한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현관이 테라조 타일로 이렇게 바닥하고 벽이 다 테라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그냥 금테를 이렇게 다 둘러놨어요. 그리고 신발장 하나, 둘, 세 칸인데 여기 중간에 요 소품 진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역시나 밑에도 이제 신발 진열할 수 있는 틈이 이렇게 있는데, 맞은편에 보시면 수납장이 또 있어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랑 요거 쓸모 많은 서랍장 이렇게 있고, 자, 요거 아시죠? 이렇게 앉아서 신발 신는데, 신발 신는 데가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거울이 커다랗게 있어요. 이 거울은 유난히 또 이렇게 좀 날씬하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실용적인 거울 붙어 있습니다. 이거 중문인데 골드 도금된 비대칭 여닫이 도어래요. 금칠을 했네. 문 열고 들어가면 바닥이 번지르르하게 하얀색 스페인산 타일로 시공이 쫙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입구에 바로 첫 번째 방 들어가 볼게요. 방은 바닥이 이제 구정마루, 격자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독특한 문양의 강마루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냥 적당한 사이즈예요. 좁잖아, 넓어, 넓어. 넓고 조명이 되게 은은하게 되어 있는데 조도가 밝지는 않다. 그냥 셀카 예쁘게 나오는 그 정도의 조명이고요. 또 방이어서 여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된 드레스룸이다. 드레스룸이에요. 깊네요.
요 방 쓰시는 분들은 요거 충분히 요거 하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계. 네, 그러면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계가 있다는 뜻이에요. 네, 첫 번째 방이었고요. 그 바로 옆에 또 바로 방이 있어요. 창문이 이렇게 크게 있고요. 역시나 조명이 되게 예쁜 걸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냥 평범한 둘째 방, 또 여기도 온도 조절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집이 층고가 좀 많이 높아요. 층고가 한 2,500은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넓고 복도 쪽으로 쭉 따라서 전등이 쫙 매립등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또 첫 번째 문이 화장실이네요. 화장실이 하얀색으로 이렇게 길다랗게 쫙 펼쳐져 있어서 되게 좀 커 보여요. 커 보이고 하얀색 타일에다가 또 금테를 또 이렇게 둘러놨어요. 둘러놨고 여기 보시면 일체형 비데, 노비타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거 재떨이 아니에요. 핸드폰 거치대예요. 네, 핸드폰 거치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장이 좀 작은데요. 장이 조금 아쉽다. 요건 기본적인 것만 놓고 이제 요 젠다이를 좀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터치등. 이거 색깔 특이한데? 하얀색에 이렇게 골드로 꾸며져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네, 이렇게 깔끔해 보이는데요. 샤워기도 골드 수전. 골드. 네, 이 집은 진짜 뭔가 반딱반딱 다 금칠을 칠해놨습니다. 샤워하는 공간하고 단차가 약간 있으니까 여기도 이제 샤워 커튼 치는 거 추천드릴게요. 바로 맞은편에 또 방이 있는데, 아, 여기가 안방이네요. 안방인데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문이 조금 아쉽다. 요만한 거 두 개. 요거는 이 방은 채광을 받기보다는 그냥 환기하는 용도로만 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이라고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것도 좀 어떡해. 어머, 샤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정도면 한 12자? 이 정도 나오잖아요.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이거 붙박이장이 아니었고 드레스룸이었어. 굉장히 사이즈 넉넉해요. 이 정도면은 뭐 개조로 다 넣으셔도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고, 여기 또 창문이 있어요.
얘는 안 열리고 얘만 열리니까 그래도 뭐 드레스룸 환기시키는 데는 요 정도도 충분하잖아요. 요게 또 요런 숨은 복병이 있었구나. 이렇게 딱 닫으면 거울이 쫙, 네, 안에서 옷을 입고 딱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거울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볼게요.
미나투.
아니, 무슨 안방 화장실이 메인 욕실만큼 넓어요. 여기도 똑같이 약간 스카이 블루 장식장이 있고요. 이거 저거다. 인터폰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가 있고요. 젠다에 있으면 뭐 편하지. 여기 다 올려놓고 쓰면 되니까. 역시나 골드 수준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안방 욕실 치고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 그래서 여기도 충분히 두 분이서 뭐 이것저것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선반도 있고 넓다. 그리고 밖으로 나와서 앞에 또 방이 있어요. 지금 네 번째 방인데 여기는 거실하고 연결되어 있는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방을 4개를 다 쓰실 거면은 이렇게 폴딩 도어를 닫아놓고 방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굳이 우리는 뭐 방이 4개까지 필요 없다 그러면 이걸 싹 열어놓고 거실하고 이제 연결을 해서 거실을 크게 쓸 수 있는, 네, 그런 집입니다. 그런 구조인데요. 이거 제가 다 열어볼게요. 오픈을 하시면 이렇게 넓게 거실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거실인데요. 네, LG 휘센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이 스페인산 타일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재질이 조금 특이한데 이태리 레그노 타일이래요. 이태리 레그노 타일, 되게 고급스러운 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 보시면 100인치 전동 스크린 어디 있어요? 100인치 전동 스크린. 이거 저거 다 리모컨 이렇게 누르면 찡 내려오는 스크린이 설치가 되어 있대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스크린 설치되어 있고, 네. 여기가 원래 창문인 것 같은데 창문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또 꾸며놨어요. 이렇게 이쁘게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또 거울이, 이 집은 거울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한번 보실게요.
미나투.
주방이 이렇게 디귿자 구조예요. 디귿자 구조면은 좀 뭔가 작업하고 살림하기 좀 동선이 되게 좋잖아요. 그리고 상판이 굉장히 커요. 만하게. 이게 조리대 겸 식탁 겸 쓰는 데인데 테레비 보면서 설거지할 수 있는 그런 싱크볼이 이렇게 앞쪽에, 예, 앞쪽에 싱크볼이 있으면 아시아 식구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설거지를 하고, 네, 테레비도 볼 수 있고, 네, 그런 싱크볼입니다. 여기는 이제 식탁으로 쓰시는 데고요. 공간이 넓으니까 굉장히 많이 뭔가 활용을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간이 많아요. 여기 뭐 소형 가전 같은 것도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또 다 수납이에요. 이렇게 수납장이 충분히 위에 상부장까지도 이렇게 SK 매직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요거 하얀 거 이거 렌지 후드 큰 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SK 매직 전기 오븐이 이렇게 설치가 알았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있다. 행주 도마 살균기, 네, 살균할 수 있는 행주 도마 살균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오, 이거 되게 크다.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여기 이렇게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양쪽으로 되게 예쁘다. 되게 여기 보면은 전체적으로 조금 구도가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보시면 곳곳에 이게 골드가 이렇게 금칠을 이렇게 다 해놨어요. 정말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여기가 냉장고 자리인데 여기 지금 냉장고 하나짜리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김치냉장고는 어디다 놔야 되죠? 김치냉장고가 여기 있죠. 김치냉장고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집에서 쓰는 거 오래된 거는 그냥 버리고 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옆에 문이 있죠. 여기는 세탁실이겠죠. 넓다. 수납도 괜찮고. 들어가 볼까요? 널찍해요, 널찍해요. 세탁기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여기는 여기도 이렇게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데 보일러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것들 다 이렇게 안으로 숨겨놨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선반 같은 거 따로 하셔도 되고 뭐 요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세탁기 자리 이렇게 떡하니 이렇게 있고, 요거는 그냥 내가 손빨래나 그냥 수전 그냥 쓰시면 돼요. 미나투. 여기 보시면 1층 세대는 또 테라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요. 자, 달릴 준비 되셨죠? 테라스 갑니다. 테라스가 이렇게 있고, 미나투. 네, 그리고 여기는 복층 세대인데요. 거실 뒤쪽으로 이렇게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천장이 되게 높아요. 어메, 어메. 바닥도 역시 헤링본으로 되어 있고 아직 공사가 안 끝났는데 기본적인 구조가 이렇게 거실 겸 주방, 여기 보시면 여기가 주방 들어올 거예요. 싱크대가 설치될 자리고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길게 설치가 될 거래요. 굉장히 커다란 붙박이장이 있고요. 여기 테라스. 아, 그쵸. 복층은 또 테라스가 있어야죠. 테라스도 사이즈가 크진 않아도 그래도 이제 테이블 놓고 뭐 티타임 갖고 그 정도 사이즈가 되거든요. 이렇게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고 이쪽 보시면 지붕이 이거 그 저거다. 편백나무. 편백나무다. 피톤치드 뿜뿜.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사이즈도 괜찮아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넓어, 넓어. 변기, 세면대, 샤워기. 예. 사이즈 괜찮아요. 이 정도면. 자, 그리고 여기가 방인데요. 여기도 붙박이장이 여기서부터 저까지 쫙 들어온대요. 굉장히 넓고 창문이 여기랑 게 마주보고 있으니까 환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방 모양이 약간 좀 꺾어져 있잖아요. 여기를 딱 구간을 나눠서 여기는 침실, 여기는 서재나 작업실 공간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나투. 저 민보라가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포인트 1. 럭셔리한 인테리어. 포인트 2. 도심 속 전원생활. 포인트 3. 합리적인 분양가. 자녀 세대에 돌입한 현장이니 빨리 전화주세요. 민보라의 하우스투어.